촬영 중에 뭘 촬영하는 거야 지금?
우리 캐디님
지금 동영상.
나를?
성함이 어떻게 돼요?
예.
지금? 안녕하세요. 안 보여도 도전하는 이글파이터 시각장애인 승우버디입니다. 제12회 KBGA 2025년 회장배를 나왔는데요. 오늘 저희가 샷건 방식으로 해서 수원 공군 체력단련장, 수원 군 골프장에 와서 7번 홀 티박스부터 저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성적하고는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정확한 플레이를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목표는 90대 이하로 치는 게 목표입니다.
오호호호.
오늘 같이 한 팀 치실 부산 해파 우리 안승문 회장님,
반갑습니다. 해파부산입니다. 우리 이승우 이글파이팅님과 경기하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습니다.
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조심하시고.
예. 예.
네네, 파이팅!
스코어는 안 물어보십니까?
아니요, 안 물어볼게요. 네.
<laughs> 폰드.
<laughs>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
더블 파에서.
<laughs> 조 선생님.
아, 예, 조인찬입니다.
저희 네네, 승우.
승우?
네.
아, 그래, 그래.
되게 잘 지내셨죠?
어, 어.
오늘 좋은 플레이 되시고 제가 앞에서 천천히 갈게요.
아니, 뭐 빨리 가지.
네.
<laughs> 자, 예, 예, 좋은
<laughs> 네, 좋은 플레이 되세요.
예.
네.
플레이예요. 예, 즐겁게.
네.
줄에 선 라인 정렬해 놨어요. 예, 공에.
아, 소리는 좋았는데 두시 방향 간다.
쳤을 때 내가 봤을 때는 손맛만 잘 그냥 느끼시면 돼요. 그걸로 만족하시는 게.
오늘 맞췄다는 것만 헛소리 나는 게 어디고.
네, 그럼요. 지금 9홀 이제 막 치고 후반전 들어가는데요. 지금 보기 플레이 하고 있습니다. 파이팅!
아, 지금 컨디션은 어떻습니까?
컨디션은 좋습니다. 눈이 안 보여서 그렇지.
아, 예, 권투를 빕니다.
네, 파이팅!
파이팅!
지금 안 맞고 있어요.
좀 다쳤어요. 좀 다쳤어. 아, 모자라서. 예, 짧아서. 예. 이번 홀 타수가 어떻게 됩니까?
그런 건 묻지 마세요.
<laughs> 비밀입니까?
네.
<laughs>
약간 오늘도 약간 훅병이 걸려서 죽은 볼들이 조금 몇 개 있습니다. 100개 안쪽으로는 치겠죠.
예, 파이팅입니다.
네.
이게 너무 스퀘어예요.
너무 스케.
예, 예, 그거 좋아요. 예, 예.
오케이.
핀발, 핀발. 그 green on 올라갔어요.
감사합니다.
예, 모자라, 모자라. 아, 오케이, 파했습니다.
아이고, 나이스 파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고, 버디 아깝다. 예, 잘 쳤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고생했습니다. 아, 나이스 파.
네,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즐겁습니다.
마지막.
감사합니다.
아, 끝나셨나요?
네, 이제 끝난 거예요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힘들어요. <laughs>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공도 좀 생각한 대로 잘 안 날아가는 것 같고 몸도 좀 움츠리들어서 좀 점수가 핑계 아닌 핑계를 본다면.
제 목소리였고요. 자, 앞에 보세요, 앞에 보세요.
저는 시상에 해당이 안 될 것 같아요.
신형식 회원님.
와, 대박.
2025년 마지막 대회를 성대하게 마쳤습니다.
와.
아까 뭐 시상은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우리 회장배의 마지막 그 대상을 받으신 우리 용식이 형.
<laughs>
자, 소감 한마디.
많은 분들이 고생하시고 많은 분들이 이제 플레이 하셨는데 어떻게 그냥 한 해 동안 뭐 열심히 쳤는지 그 협회장 그 쪽에서 그 어떻게 좋은 선물을 주신 것 같습니다. 한 해 동안 잘 마무리했다고.
근데 왜 준 거예요?
그러게요.
<laughs>
아, 그리고 오늘 혹시 플레이하면서 느끼셨어요?
뭐야?
그 그린하고 페어웨이 상태가 저는 너무 좋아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.
진행이 너무 좋았어. 네. <laughs> 우리 시각장애인들이 사실은 보기 플레이만 해도 너무 잘 치는 성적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만족하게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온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우리 승우버님이 덕에 한 해 동안 뭐 영상도 많이 찍어보고 또 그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 해 마무리하는 대회가 너무 기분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회는 이걸로 마치고 내년에 또 좋은 모습을 위해 올해 하나 남은 한 해 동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네. 자, 우리 대한시각장애인 골프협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자, 화이팅!
화이팅!